이 근처면 될까?
ええ、位置も良さそうです。
뭘 달아둔 거야? 이건... 오우.
パラボリックシャード展開。サテライト通信へ移行します。
이것 봐라. 드론이야? 뭐야 저게? 또야? 우리 기술 성과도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또 때마침 보고 있고. 표? 이봐, 방금 그건 설마 지상 구백 세르주 별의 바다 아래에 놓인 초저고도 통신위성. 아, 위성이었구나 저게. 마루드크사가 비밀리에 운영 중이란 최첨단 오브먼트로군.
ええ、ベルヌとも技術提携し、共和国大統領府も黙認しています。運用成果と引き換えではありますが。
그렇군. 그 대통령의 방침 같지만 이걸로 통신을 감청당할 걱정 없이 본사로 상황보고를 송신했던 거군.
はい。すでにバーゼル経由の動力ネット網は危険だと判断しました。高度 E 案件として本社のメインエーアイが解析、危険度評価を開始するでしょう。
편해서 좋은데.
気に入らねえな。
뭐 세상 모든 것은 앞과 뒤가 있는 법이지. 마루드크가 아니더라도 상식을 뛰어넘는 차원에 도달한 놈들은 얼마든지 있어. 기술만이 아니라 무술이나 마술 같은 것에 이르기까지. 그런 의미에선 제네시스나 아르마타도 마찬가지잖아. 그래도 앞이든 뒤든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각자의 몫이야. 그 부분은 명심해두라고.
説教くせえじじいだ。言われるまでもねえんだよ。タイ君に向き合った時点でな。
그랬지. 그러고 보니 다른 두 사람에게도 말할 건데 괜찮지?
ええ、問題ありません。社内規定的にはややグレーですが、それもまた裏解決屋らしいかと。
정말이지 너도 어지간히 물들었군.
ええ、自分でもそう思います。
こんばんは、皆さん。夜分すみません。お休みかと思ったんですが。
아, 너구나. 혹시 천문대라면 관측될 것 같은데요. 사실은 상담을 좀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요. 그 지금 막 이과대학 쪽에서 뭐 어떡할 건데? 알았어. 정문한 말이지. 이십 분 후에 그쪽으로 갈게. 하, 꼬맹이에게도 말해둘까? 어휴, 보고 있었네.
<laughs> 仕込みは上々。楽しくなりそうじゃないか。まあ、奴に任せるのだけは気に食わないけどね。
彼もまた私と同じ管理人。確実に成し遂げるでしょう。そちらも機を逃しませんよう。
はっ、誰に言ってんだい、人形娘が。
いずれにせよ、最後に向けての外せぬ一戦となろう。彼同様、今回はそちらも存分に見せてもらうぞ。黄金の輝きを。
契約であれば存分に。それでは今夜はこれで。
이십삼 일 이십이 시 오 분.
皆さん、お疲れ様です。
그래, 너도. 응? 거기 주근깨 안경은 낮에 만났던...
ああ、あなたたちは。
えっと、面識があったんですか？こちらは博士の直弟子の一人、エスメレー准教授です。
에스머레이 부교수.
<laughs> カトル君の姉弟子にあたるエスメレー・アーチェットです。うふん、まさかあなたたちが噂の裏解決屋さんだったなんて。あー、さっきも思ったけどやっぱりかわいい。
어, 귀엽긴 하지.
エレネ、そんな場合じゃないってば。その、先に帰るように言ったんですが、どうしても協力したいって聞かなくて。
もう水臭いよカトル君は。お姉ちゃんとして居合わせた以上は放っておけるわけないでしょ。
お姉ちゃんって、ただの姉弟子じゃない。
ただのなんてひどい。そんなカトル君にはこうだ。
あ、や、やめてよエレネ。
와우! 보기 겨운 애송이군. 뭐, 군을 잘하는 사람이 또 있으면 고맙지. 침입자를 찾는데도 사람이 필요할 테니까. 네, 직접 본 건 아니지만 표에 고감도 센서가 등록되지 않은 인물의 침입을 감지했어요. 이 경비 친구들은 뭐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그 더럽게 귀찮은 카드를 쓰지도 않았다고 했지. 이쪽에 채용된 경비 시스템은 그리 쉽게 뚫릴 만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오작동일 가능성도 자이파에 기반한 돌격 드론이라면 희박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얘, 얘 말할 줄 알았지? 어. 또 람다야? 뭐 그런 거라면 할 수 있는 데까진 해볼까? 경우에 따라선 낮에 못 찾았던 단서 같은 것도 찾을 수 있겠지. 그쪽도 일단 도와줘야겠는데 조심해야 한다. 저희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피오와 제로스도 있으니까요. 음, 모르겠다. 부교수는. 음, 듬직, 듬직하긴 하다. 미묘하게 긴장감이 떨어지잖아. 얘는 안 도와주나? 경비서에 대해서 안 되나? 근데 복도 왜 이렇게 휑하냐? 게시판 같은 것도 하나 없이 이렇게 휑해?
밤에 오는 학교는 조금 분위기가 있네요. 뭐야, 무서워? 설마요. 크로가의 전설은 귀신 같은 걸 지지 않아요. 치료사원에서 들은 괴담 같은 건 생각도 안 나거든요. <laughs> 알았다, 알았어. 미량의 전류 shard 반응을 감지. 음, 안 읽을 수가 없다 이제는. Shard라고? 이런 곳에? 누군가 여기서 자이팔 썼단 말인가요? 일단 가볍게 조사해볼까?
食堂も怪しいが、まずは。
옆에? 식당은 비어있는 모양이네요. 하, 딱히 인기척도 안 느껴져요. 그러고 보니 그 사저 말고 군에 남은 사람은 없어? 네. 오늘은 얀형 크론카이트 교수님도 돌아간 것 같아요. 남은 사람은 경비 몇 명하고 켈레인 교수님과 제자들 정도겠죠. 아우, 불쌍해라. 문 너머로 불러보긴 했는데 그 연구에 몰두한 듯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뭐 지금은 내버려둘 수밖에. 그나저나 해밀턴 박사의 제자는 너도 포함해서 개성 있는 사람들밖에 없네. 당신에게 들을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저 박사님의 그릇이 넓은 거죠. 인종이나 출생에 상관없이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서 키워주시고 도력혁명의 어머니인 점은 물론이고 곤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기술을 고안해내시고 상냥하시고 배려심도 있고 대단하신 분이에요. 정말로. 살바도의 오아시스도 그렇죠. 정말 훌륭하신 분이군요. 많이 존경하나 보네. 그럼요. 당연하잖아요. 지나가신다요. 이 느낌은 지금 본 건 아닌데 걔 옆에 손잡이 달라있는 건 무지하게 신경 쓰이네. 그럼 낮에 방문했던 게 카트르님과 해밀턴 박사의 자택이었군요. 네, 카트르는 구 년 정도 전에 사정이 있어서 박사님이 거두셨어요. 저랑 크론카이트 선배까지 해서 가족이나 다름없는 사이죠. 박사의 귀염둥이라던 게 그 뜻이었군. 하지만 해밀턴 박사님이 이 년 반 전에 외국으로 떠나셨다면. 맞아요. 강한 척은 하지만 계속 쓸쓸해 보여서. 대륙 동부의 문제에 대한 연구 언제 돌아오실지도 모를 일이고요.
그 천문대 폐쇄건도 저랑 선배 때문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내가 잘 처리할게라면서 비밀로 하더라니까요. 선배는 선배대로 요즘 들어 여러 방면으로 바쁜 모양이고 하다못해 제가 진짜 누나처럼 떠받쳐줄 수 있다면 좋겠는데. 그러고 보니 갱도 때도 혼자서 해결하려고 했지. 뭐 열다섯 살이면 한창 그러고 싶을 나이야. 너무 감싸려고 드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는 게 역시 가족이겠죠. 조금 부럽네요. 아? 음? 아, 깜짝이야. 제로스, 뭔가 찾았어? 허공 보고 짖지 말아야. 흠, 아래층엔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쪽도 조사해볼까요? 봐봐 한번.
しかしマジで生きてるみてえだな。
えへん、大変でしたよ。狼っぽい仕草を再現するのは。さすがは生態工学の期待の星、アーチェット准教授ですね。
いや、その再現っつうのはそこまで重要なのか？
늑대였어? 개가 아니었어?
음.
다 샀지 여긴. 여긴 뭐야? 회의실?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어라, 이상하네요. 그르르르르르. 문이 알아서 열렸잖아. 아니, 음, 갑자기 막 뛰쳐나가고. 어? 제로스? 손을 막 뻗네. 이봐, 지금 그거 스텔스 샤드만 쓴 건 아니군. 네, 아무도 복합적인 퓨, 쫓아가자. 얘네들은 왜 이렇게 서두르느라 정신이 없어. 부교수는 이제 왔는데. 기다려주세요. 불쌍해라. 어, 바로 나오긴 하네.
ちょ、ちょっと待ちなさい。降参よ、降参。
여자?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하고. 흥, 마피아 아니면 그 노출광인 줄 알았는데. 어라, 그 사람은 누군가요? 뛰느라 바쁘시네. 대학 관계자도 아닌가 보네요. 이거야 원 가능성 정도는 생각했다만. 킹케이드의 부하로군. 아마 이름은 못 들었지? 아, 그렇군. 시건방진 안경이 끄나풀이다 이건가?
だ、誰がパシリよ。は
아는 사람인가요?
あ、接触するつもりはなかったけど、まさか今日一日だけで理科大学側とここまで信頼関係を結んでるなんてね。噂にたがわぬ人たらしぶりじゃない。バン・アークライド所長。
그렇게 누워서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누가 들을까 무섭네. 그보다 그 꼬리는 어떻게 하고 나서 말하는 게 낫지 않겠어?
う、うるさいわね。とっとと解放してちょうだい。
<laughs> 아, 얘네들은 옷을 안 갈아입나? 교복 입고 이러고 있을 거야. 선배대노, 예, 선배네도 여기저기 돌아다니셨나 보네요. 음, 첫날부터 힘이 넘쳐서 너무 돌아다니지 않았나 싶기는 해. 덕분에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 이 도시의 이상에 대해서. 아, 하긴 열심히 돌아다니긴 했다. 카엘라 맥밀런.
カエラ・マクミラン。一応本名よ。シーアイディー所属の特務少尉。こちらはオフレコで頼むわ。
엘자인 공국에서 의뢰를 받았다고는 들었지만, 아, 씨아이디하고도 연관이 있는 거군요. 그래, 그 씨이오의 은폐를 꿰뚫어보고 우리를 고용한 뒷배경 중 하나지. 자이파와 람다의 복합 스텔스로 잠입했을 줄은 몰랐지만.
그 점에 대해선 괜한 혼란을 일으켜 죄송합니다. 보험 삼아 조사해볼 생각이었는데 설마 감지되기라곤. 이과대학의 기술력을 얕봤던 모양이군요. 피오 대단해? <laughs> 음, 대단하네. 그보다 문제는 애초에 왜 숨어들었냐는 거잖아. 이곳의 상황을 보고 독자적으로 행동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 뭐 그런 건가? 그건... 음, 최근 도력넷과 에너지망의 상태가 안 좋아서 난처하긴 하지. 내 쪽도 한번 다운됐었고 어떻게 복구가 되긴 했지만 그 결국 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하나 짐작가는 바가 있다면 이상할 정도의 처리 부담을 동반하는 병렬 분산 처리겠죠. 음, 전문 분야 아니지만 역시 그 정도밖에 없죠. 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나도 잘 몰라, 괜찮아. 우리도 알아듣게 말해. 근래 들어 도력 연산기는 급속도로 대형화, 고속화되고 있는 분야야. 그에 맞게 도력 소비량 자체도 증가하고 있다고 들은 적이 있어. 네, 계산이 복잡해지고 방대해짐에 따라서요. 원래 오브먼트는 구동이 필요한 도력을 자연 회복할 수 있다는 특성이 있습니다만 소비량이 회복량을 아득히 넘을 경우엔 외부의 도력 공급망에 의존해야 하죠. 하지만 만약 도력 공급망마저 과잉 소비될 경우 어떻게 되는지, 일시적인 에너지망 저해, 도력넷의 트래픽 증가, 여러분이 조사하시던 현상으로 이어진다는 건 부정할 수 없겠죠. 아, 이해 못한 것 같은데 페리는 이해한 거 맞나? 아밖에 못하는데 얘가. 병렬 분산 처리는 그렇게까지 많은 도력을 소비하나요? 도력넷을 통해 다른 단말의 성능을 빌려서 보통 수준 이상의 계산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이었죠. 최첨단 기술인데 잘 알고 있네. 물론 몇 대로 접속한 정도는 큰 부하가 발생하지 않아. 하지만 도시 안에 있는 모든 도력 단말을 이용한다면? 해킹인가요? 아마 도력 공급망의 흐름도 포함해서 제어하고 있겠지. 의도적으로 무작위로 제어해서 우연히 발생한 문제로 가장하고 있어. 내가 잘하는 분야이긴 하지만 꽤 교활하고 음흉한 수법이야. <laughs> 하지만 역시 불가능해요. 이런 대규모의 분산 처리라니. 게다가 독일 공급망까지 제어한다면 현재 기술로는 도저히. 애초에 독력 자체가 완전히 해명되지 않은 현상이니까요. 아, 그래도... 네, 비슷한 케이스가 최근에 있었죠. 양쪽 왔다 갔다 하느라 바쁘다. 제이 차 크로스벨 사변 전후 현대기술로 불가능한 초대규모 분산 처리에서 비롯된 기적과 재앙. 엘리션이지 이건? 소규모라고 하지만 설마 공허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줄이야. 네, 당시의 상황을 분석하던 마르두크스 입장에서도 같은 의견입니다. 리제트 씨, 역시 하, 이제야 인정하는군. 제이 차 사변에 대해선 많이 들었다만 아무래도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야. 네, 제이 차 사변과 비슷한 일이라면 살바드에서도. 어우, 가면은 안 된다. 이게 놈들의 재현인진 모르겠지만 하나 명확히 해둬야 할 점이 있어. 그런 병렬 분산 처리를 필요로 하는, 말하자면 주제에 안 맞는 연구를 하는 게 대체 누구인지 말이야. 에드루기는 당신들도 이미 짐작은 갈 텐데. 켈라인 교수님, 음, 무지하게 싸워두긴 했지. 뭘 하는 거지, 그 선생님은. 음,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사람이 변한 것 같았는데 이 번호 누이신데?
サレシオン君か。
켈라인 선생님, 무슨 일이시죠?
すまない。どうやらしくじってしまったようだ。どうか止めてくれ。あいつらは私の。ああ！
터진 거야, 뭐야? 처음으로 교수님이라고 불렀네. 근데 또 선생님이라 부르고. <laughs> 도대체 특별연구동인가? 서두르죠. 일단 조수들은 이건 아니에서도 뛰어오겠고.
이건... 아유... 아유... 불쌍한 친구들. 으... 살아는 있나 보네. 선생님, 어디 계세요, 선생님? Decode?